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사오니 예수를 믿을 뿐 아니라 예수를 주목하고 예수를 바로 알고 예수를 따르는 일에 힘쓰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와 가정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12장 27절에서 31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746페이지 느헤미야 12장 27절에서 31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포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우를 지어 가게 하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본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제 예루살렘에 거주할 사람들을 뽑았던 이야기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장 후반, 12장 앞부분들을 많이 건너뛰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으로 나왔습니다. 그 사이 건너뛰었던 곳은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름을 쭉 읽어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11장의 이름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했던 지도자들이라면 12장에는 이제 레위 사람들의 지도자들을 쭉 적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들을 왜 기록해 놓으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마음에 참 잘했구나, 고맙구나 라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자 하는 마음이었겠다 싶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수많은 이름들, 우리는 불러도 이름도 낯설고 또 누군지도 다 알 수 없는 그 이름들 하나하나 기록하신 것은 우리의 삶 역시 하나님의 생명록에 그분의 마음에 다 기록된다는 것들을 우리에게 알리기 위함이 아니겠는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이름이, 그 삶이 하나님께 기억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억돼야 될까요? 그분의 마음에 합하게, 충성되게, 지혜롭게, 복되게 기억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그냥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시게 하는 삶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삶에 기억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되 기쁘게 기억되어지는, 아픔과 근심과 슬픔의 이름이 아니라 늘 우리의 이름을 기억할 때마다 마치 다윗의 이름을 기억할 때 마음이 시원케 되고 그 마음에 합한 자처럼 여겨졌던 것처럼 우리 역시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시 말씀 갱신의 이야기에 앞서 우리 성벽 재건의 이야기가 다시 이어지고 있습니다. 52일 동안 느헤미야의 지도 아래서 성벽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성벽 이야기로 되돌아와서 오늘 봉헌식을 하게 되고 봉헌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봉헌식에 해당되는데, 봉헌식은 또다시 두 가지로 이루어지는데, 하나는 감사와 찬양, 또 하나는 그 성벽, 자신들이 완성했던 성벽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서쪽에서 한쪽은 북쪽을 향하여 동문으로 오는 방향, 한쪽은 남문을 지나서 동문으로 오는 방향으로 두 부류로 행진하는 것이었습니다. 찬양과 이 행진의 의미가 뭔가 생각하고 기도하려 합니다. 오늘 본문은 수많은 레위 사람들을 불러서, 즉 예배 인도자여, 오늘로 얘기하면 함께 찬양하는 찬양팀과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을 드린 것이고, 특별히 30절에 보면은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했다.
우리로 얘기하면 거룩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로 얘기하면 하나님 앞에 성전을 봉헌하듯, 지금까지 이 공간은 특별하지 않는 그냥 일반 공간이나 하나님 앞에 예배당으로 봉헌하는 순간 그 공간은 예배의 장소요, 또 하나님의 그 백성들이 함께 교제하는 우리가 교회 예배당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으로 바뀌어짐과 같은 것인데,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 앞에 세움이다라는 것과 같은 것이죠. 하나님 앞에 드려짐이다, 이런 얘기이죠. 그러기에 이들은 단순히 노래한 게 아니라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 이제 이 성은 하나님 백성들이 사는 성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성들을 드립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일상으로 다시 한번 바꾼다면, 여러분, 성벽을 짓는 동안에는 그저 뭐만 생각하기 쉽습니까? 성벽 짓는 일만을 생각하기가 쉽죠. 거기에다 더더욱이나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들을 위해서 파수꾼을 세우고 절반의 병사들을 세우고 나중에는 모두가 다 무기를 찬 채 오직 그 성벽을 세우는 일에 전념을 했지만, 그들이 찬양을 통해서 단순히 성결하게 했다라는 이 의미는 이런 것이죠. 하나님, 이거 우리가 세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가능했습니다 라고 시선을 하나님 앞에 옮기는 것, 바로 그게 거룩함이지 않을까요? 그게 진정한 찬양이지 않을까요? 여러분, 우리도 일상을 살다 보면은 하루 종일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죠. 그러나 이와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말씀 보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옮기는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거룩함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존전 앞에 서는 것, 그것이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이와 같이 봉헌하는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뿌듯하고 감사한 것만일까요? 아니요. 여러분, 부끄러움의 자리에서도 하나님 앞에 시선을 옮기는 게 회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잘할 때나 못할 때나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옮기는 그 거룩함이 이어지는 삶 다 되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이전에는 내가 붙들고 있을 때는 이게 내 자랑이었으나 하나님께 옮겨지는 순간 영광이요, 내가 붙들고 있으면 문제요 부끄러움이지만 하나님에게 시선이 옮겨지는 순간 그곳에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 늘 보이는 것이 아닌 그 너머 하나님께 시선을 옮기는 그런 찬양이요, 또 그러한 거룩함의 삶을 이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행진이었습니다. 왜 행진하게 했을까요? 본인들이 손으로 지었던 그 성벽을 직접 자기의 발로 밟았다는 것은, 이전에는 우리가 지었지만 이 지어진 성벽을 어쩌면 행진하며 오감으로 느끼는 것이겠죠. 이거 지어졌으니 이제 우리는 140년 동안 무너진 성벽 앞에서 적이 쳐들어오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우리도 이런 견고한 성벽들이 요새가 지어졌으니 이제 당당해라, 자랑스럽게 여겨라, 이런 뜻이 아니죠. 이것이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에게 복된 삶 살 수 있도록 이 성벽을 허락해 주셨으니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자? 조상들처럼 살지 말고, 이 성벽이 무너지는 삶을 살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순종과 인도하심 속에서 이 성벽이 다시는 무너지지 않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걸었던 것이지 않을까요? 그러기에 앞서 시선을 하나님께 옮길 때 우리의 내일에 대한 소망이 함께 따라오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앞날 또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수많은 선택의 갈림길 앞에서 복됨을 선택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미래는 운명에 좌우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실력에 좌우되는 것도 아니고 결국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분의 이끄심에 좌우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이처럼 감사와 그분 앞에 시선을 옮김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 삼고 그분의 섬세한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매일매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봉헌식을 보았습니다. 내일 다시 이제 봉헌 예배를 보겠습니다만, 봉헌식의 의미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께 시선을 옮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또한 우리의 지금 같은 기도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의 삶, 코람데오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에 있는 삶은 내일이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여시는 길을 따라 살아가게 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모두의 내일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인도함 속에 살아가는 소망의 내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자리 되기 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52일의 기적 같은 기적 같은 성벽 재건이 끝났고 이제 말씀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되돌아왔던 그들이 그 성벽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곳을 거룩하게 했다, 정결하게 했다 했습니다. 사람이 주인 되면 늘 넘어질 수밖에 없고 죄악에 마음 뺏길 수밖에 없으나 하나님의 손에 내어 맡기는, 그리하여 그들이 노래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것들을 묵묵히 그들이 보았습니다. 우리 손으로 한 것 같으나 실상은 하나님의 은혜였노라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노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 고백, 그것이 이처럼 특별한 일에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 늘 이와 같은 봉헌의 삶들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옮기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둘 때 우리의 입술에는 노래가 있을 것이고, 부끄러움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 자복함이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 은혜 속에 있었음을 발견할 때마다 감사와의 그 노래가 되어지는 역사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모든 삶 이처럼 하나님 앞에 있는 삶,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 코람데오의 신앙이 우리의 매일매일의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일도 슬픈 일도, 하나님 앞에 뿌듯하게 자랑스럽게 여기는 일도, 넘어졌던 우리의 아픔들도 주의 손에 맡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와 같이 여기까지가 주님의 인도임을 아는 사람, 그들의 내일 다시 조상들이 반복했던 죄악의 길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리라 고백하고, 그들이 모두가 함께 성벽을 거닐었던 그들의 발걸음과 같이 우리의 내일 또한 하나님 안에 있게 하는 삶, 우리의 내일이 불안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그 무엇에 맡김이 아니라 주의 손에 올곧게 맡겨지는 그러한 우리의 내일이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의 내일이 평강의 내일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의 내일이 하나님의 돌보심과 복주심 안에서 형통케 되어지는 내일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